예, 자매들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계속해서 야고보서 두 번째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증거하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참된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그 믿음을 증명하는 올바른 길을 걷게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야고보서의 주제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부분을 살펴봤냐면, 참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로 반응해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성장시키는 이러한 특징이 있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계속적으로 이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믿음을 소유할 때 나타나는 우리 삶 가운데의 이러한 특성 뿐만 아니라 참된 믿음을 소유한 우리들이 계속적으로 개발해야 될 이러한 성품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말씀에 앞서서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는 무엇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굉음을 내며 날아오는 곡사포보다 더 치명적이다. 나는 누군가를 죽이는 일 없이 승리를 거둔다. 나는 가정들을 허물고 사람들의 마음을 무너뜨리며 그들의 삶을 망쳐 놓는다. 나는 바람의 날개를 타고 여행한다. 어떤 사람의 순수함도 나를 두렵게 할 정도로 강하지 못하며 어떤 이의 깨끗함도 나를 기죽게 할 정도로 맑지 못하다. 나는 진리를 존중하지 않으며 정의를 상관하지 않고 무방비 상태에 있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는다. 내 희생자들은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무수하며 그만큼 순수할 이들일 경우가 많다. 나는 어떤 일도 잊지 않으며 거의 용서를 베푸는 일이 없다. 아, 형제 자매님들, 여기서 말하는 나는 예, 무엇일까요? 예, 마음 가운데 이미 정답을 찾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나는 바로 혀입니다. 혀. 같은 유사 정답으로 말 또는 소문을 이렇게 정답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하게 될 말씀의 주제는 바로 혀입니다. 혀. 우리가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 앞에 이렇게 딱 앉을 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혀 한번 쭉 내밀어 보세요. 이런 말을 우리가 자주 듣지 않습니까? 이 혀를, 어, 혀를, 혀를 통해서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것처럼 성경은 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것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지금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의 혀에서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 하는지 또 사용하는 이 혀의 방법과 방향이 어떤 부분인지를 통, 어떤 부분인지를 통해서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또 그 사람이 성숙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현재 우리의 혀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살펴봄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는 이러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먼저 일 절을 보면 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아, 이 일 절 말씀만 놓고 보면 야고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선생이 되는 것을 그리 달가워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뒤에 나오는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을 때 이 말씀의 이 본질적인 의미를 이해할 수가 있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실수, 또 다양한 부분에서 많은 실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실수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실패나 죄를 의미합니다.
아무리 영적이고 또 아무리 경험이 많고 아무리 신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코 피해갈 수 없는 실수, 실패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로 인한 실수와 실패이죠. 특별히 야고보는 이 절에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만약 우리 중 어느 누군가가 이 혀로 실수하는 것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분명 다른 모든 죄들로부터도 우리 몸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다시 말하면 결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완벽한 사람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야고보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말을 지금 하고 싶은 거냐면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공통적으로 말을 통한 실수, 실패, 죄를 저지르고 있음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혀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떤 누구도 없다고 하는 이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느 공동체 안에서 선생 또는 리더에 해당되는 이러한 사람들은 그 직분의 특성상 말을, 말하기라고 하는 이러한 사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들은 늘 그들이 하는 이 말로 인해서 실수나 실패할 수 있는 위험 가운데 늘 노출이 되어 있죠. 또 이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판단과 정죄거리를 늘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정치인들의 어떤 말 실수라든지 아니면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하는 이러한 말 실수가 유난히 다른 사람들보다 언론에서 부각돼서 이렇게 발표되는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이나 리더나 인도자나 지도자들은 늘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직분들 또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위험과 또 판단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위치, 이러한 위험이 늘 위험 가운데 늘 노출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의 이러한 선생 또 리더, 사역자들은 자신의 말로 인해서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더 큰 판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늘 명심하면서 자신의 한 말에 대해서 책임지고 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는 이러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도 여기 야고보가 말한 것처럼 혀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우리 모두가 혀에 대한 실수, 실수와 관련된 연약함을 지니고 있다고 하는 이것을 늘 인식하면서 특별히 앞에 있는 리더나 선생이나 사역자들의 이러한 실, 실수를 통해서 그들을 비방하고 또 판단하는 이러한 것보다는 좀 온유함으로 또 그들을 존중하는 이러한 부분들도 필요할 듯 보입니다. 결국 이제 야고보서는, 야고보는 바로 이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혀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혀를 자주 사용하게 될 때 실수와 실패와 죄를 짓게 될 위험 가운데 노출되기 때문에 항상 혀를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 이것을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혀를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 이 서론에 이어서 이제 야고보는 혀가 가지고 있는 위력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혀를 조심해야 하는 그 이유는 혀가 작은 것이긴 하지만 그것이 가진 위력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앞에 보면 혹시 형제 자매님들 이게 뭔지 아실까요? 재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재갈. 저도 어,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이 재갈에 대한 이러한 공부를 잠깐 했습니다만, 이 재갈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사용되냐면 말의 앞니와 어금니, 이 재갈이랑, 재갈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바로 말의 앞니와 어금니 사이에 끼우는 일종의 막대기, 작은 장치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말에 올라탄 사람이 바로 이 재갈을 고삐하고 연결해서 바로 말의 자세를 바로잡고 말의 방향을 조정을 하죠. 재갈은 이 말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장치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장치가 말의 자세를 바로잡고 또 말의 이동 방향을 조정함으로써 말 전체를 제어하는 이러한 큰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앞에 이제 파도에 흔들리는 이제 배가 나오는데요. 아무리 크고 견고한 배라 할지라도 광풍이 몰아치게 되면 그 앞에 속수무책으로 위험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공의 손에, 능숙한 이 사공의 손에 들린 이 작은 키가 바로 이 배를 위험으로부터 지켜내지요. 키는 다른 말로 이제 조타기라고 하는데, 이 키는 작은 것이기는 하지만 이 사공의 손에 들린 이 작은 장치가 위험한 배를 안전하게 지켜내는 이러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혀 역시 작은 것이긴 하지만 그 위력이 상당합니다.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말의 입에 물려있는 이 작은 재갈이 말의 자세를 바로잡고 또 말의 이동 방향을 결정함으로써 말 전체를 제어하는 이러한 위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의 혀, 입에서 나오는 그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로잡고 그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며 그 사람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러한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큰 배에 있는 이 작은 키가 그 큰 배를 광풍의 위험으로부터 건져내고 지켜내는 것처럼 어떤 사람의 혀에서 나오는 그 한마디, 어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그 한마디는 위험한 가운데 있는 어떤 사람을 그 위험으로부터 건져낼 수 있는 이런 위력이 있는 것이죠.
이처럼 혀는 작은 것이지만 큰 것을 자랑합니다. 다시 말해서 작은 것이지만 어떤 사람의 인생을 바로잡고 어떤 사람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며 어떤 사람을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내는 이러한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혀가 이렇게 큰 위력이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 혀가 어떻게 사용되는 것이 바람직합니까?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이러한 선한 일들에 사용되는 것이 정말 바람직하지만 아쉽게도 저부터서도 이 혀가 좋은 일에 사용되기보다는 부정한 방법, 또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되는 이런 경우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는 이제 이 혀의 부정적인 모습에 대한 설명을 이어갑니다. 어, 지금부터 약 한 삼 년 전에 호주에서 대형 산불이 하나 발생했습니다. 이 산불은 호주 역사상 가장 최악의 이 산불로 기록이 이제 되고 있는데, 화재 기간만, 이게 불이 난 기간만 약 육 개월 이상, 화재 면적만 대한민국의 남한 이상의 면적을 다 태워버렸고요. 뿐만 아니라 호주 산림에 서식하던 야생동물 오억 마리가 이 산불로 인해서 떼중음을 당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 호주 대형 산불의 원인을 건조한 날씨로 인한 작은 이런 불꽃, 스파크로부터 시작됐다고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에 호주에서 일어난 이러한 작은 스파크, 작은 불꽃 하나가 남한 이상의 면적에 해당되는 호주의 산림을 불태우고 호주의 생태, 호주 이 산림의 생태계를 황폐화시킨 것처럼 우리 혀에서 나온 이 말 한마디, 또 근거 없는 작은 소문 하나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황폐화시키고 그 가정을 파멸시키는 이러한 최악의 결과를 낳을 수가 있는 것이죠. 산불은 진화가 가능하지만 어떤 소문은 진화가 거의 힘들고 불가능한 이러한 소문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제 야고보는 이 혀의 이 부정한 모습을 계속적으로 고발해 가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혀는 곧 불이라 그랬습니다. 아까 산불처럼 바로 우리가 이 혀가 부정적으로 사용될 때 다른 사람의 인생을 망치고 파괴하는 이러한 잘못된 방향으로 사용, 어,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망치고 파괴하는 불과 같은 이러한 역할을 바로 이 혀가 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혀는 불일 뿐만 아니라 불의의 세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혀는 우리 마음에 정말 숨겨져 있는 악의와 더러움, 위선, 교만함, 부정과 시기와 질투가 실질적으로 표현되는 바로 이 불의의 또 다른 세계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혀는 우리 몸에 다른 어떤 지체보다도 우리의 온 몸을 더럽힘으로써 우리의 이 경건한 삶에 파국을 가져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고 하는 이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삶의 수레바퀴라고 하는 이 말은 인생의 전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혀에서 나온 이 한마디는 그 사람의 인생 전체에 파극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러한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혀의 이러한 부정한, 부정, 부정, 부정하게 사용되는 이 혀의 위력의 근원이 과연 어디에 있냐? 밑에 나와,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것이 지옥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야고보는 우리의 혀가 부정적으로 또 사람을 파괴하는 잘못된 일로 사용될 때 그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바로 사탄에 의한 것임을 지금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이처럼 이 말씀을 읽는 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혀의 이 부정적인 면을 부각시키는 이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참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의 혀는 부정적으로 사용되면 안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하기 위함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혀의, 혀가 가진 파괴력과 관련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분명한 사실은 내가 가진, 내가, 내 혀가 다른 사람의 인생과 인생을 망치, 어, 망치고 파괴할 수 있는 이런 부정적인 영향을, 영향력을 지님과 동시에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내 혀는 내 삶에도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부분을 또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잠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십 절 말씀에서 성경은 우리 사람이 자기 입에서 나온 열매로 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이어서 내 혀는 다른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이런 위력도 있지만 내 자신을 살리고 죽이는 이러한 위력도 있음을 말하고 있죠. 따라서 혀를 긍정적으로 평상시에 사용하는 사람은 바로 그 혀로 말미암는 열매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혀를 부정적으로 쓰기를 좋아하는 사람, 비방과 모략과 거짓 소문과 저주와 험담과 수다를 일삼는 이러한 사람들은 분명 그로 말미암는 부정적인 열매를 자신이 경험하고 그것들을 누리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 내 혀가 내 삶에 분명한 결과를 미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바로 이 혀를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신중해야 되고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제 야고보는 좀 더 이제 방향을 바꿔서 이 혀가 가진 위선적인 부분과 이중적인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무엇에 비유하냐면 길들일 수 없는 한 마리 야생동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 야고보는 이 혀를 도저히 길들일 수 없는 야생동물 한 마리에 비유하면서 이 부정적인 설명을 계속 이어갑니다. 이 땅에 있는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사람이 노력하고 또 수고를 통해서 그것을 길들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혀라고 하는 이 짐승은 결코 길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여기 말씀에 보면 쉬지 아니하는 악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건 뭘 지금 보여주냐면 결코 사람에게 길들여지지 않기 위해서 발악하는 이러한 아, 혀라고 하는 야생 짐승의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요. 또 뒤에 나와 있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 땅에 있는 어느 맹독을 가진 그 짐승보다도 더 강한 독을 내뿜고, 내뿜고 있는 혀라고 하는 이 위험한 짐승에 대해서 지금 야고보가 말하고 있습니다. 혀는 절, 절대 길들여지지 않는 이러한 쉬지 아니하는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입니다. 실은 야고보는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요. 현재 우리가 모여있는 이 예배당 안에 맹독을 가진 코브라 한 마리를 풀어놓는 것보다 은밀하게 사실이 확인되지 않는 거짓 소문 하나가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파고들면서 성도들을 흔들리고 위험하게 만드는 이런 것을 훨씬 더 위험한 것으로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혀가 위험한 것이에요. 조심하고 잘 사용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야고보는 혀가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 그 다음에 위선적인 부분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마지막으로 야고보는 혀의 이중성과 위선적인 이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종종 한 입으로 두 말하고 있는 제 자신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제가 이 말하고 또 저희 가서는 또 다른 말을 하고 있는 저의 그 모습을 자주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느끼고, 제가 느끼고 발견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혀가 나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정말 위증적으로 얼마나 또 위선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혀, 제가 가진 이 혀가 이중적으로 또 위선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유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제 마음이 일관되지 못하고 제 마음이 위선적이고 이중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혀의 주인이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저의 혀에서 나가는 말도 바로 이러한 방향으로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저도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제 마음이 일관되지 못하고 이중적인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야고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사용된 그 입이, 그 입이 똑같은 그 입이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 창조를 통해서 거듭나고 또 사, 살아가는 이러한 다른 사람들을 저주하고 비방하고 험담하는데 사용되는 이것은 이 파란 글씨에 나온 것처럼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일관되고 정직한 혀가 필요하죠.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바로 그 마음에 있는 온전함과 순결함을 뭘로 증명해야 됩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특별히 야고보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혀의 일관성과 정직성을 통해서 그것이 증명돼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예, 이 말씀을 보면 하나의 샘에서 자, 두 종류의 물이 물을 낼 수 없는 것처럼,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포도나무가 무화과 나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짠 물, 즉 거짓된 믿음은 단물, 선한 이란 말들을 낼 수 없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야고보가 말하는 요점 분명하죠. 나쁜 것은 결코 좋은 것을 낼 수 없다는, 아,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오직 성령을 통해서 새롭게 된 그 마음만이 선하고 정직한 말을 낼 수가 있고, 비록 완벽하지는 않지라도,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혀에서 나오는 이러한 특징들이 바로 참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의 거듭난 증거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개발해야 될 이러한 특성임을 야고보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오늘 살펴본 말씀을, 말씀을 이게 정리하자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이 야고보가 참된 믿음의 증거로 무엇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우리 혀에서 나오는 이 혀의 선한 영향력과 그 일관된 모습을 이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혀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혀를 우리가 자주 사용하게 될 때 그 사람은 언제나 늘 실수와 실패할 수 있는 위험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혀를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이죠. 혀는 작은 것이긴 하지만 굉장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인생을 바로잡고 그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며 또 어떤 사람의, 어떤 사람의 그 위험한 상황들을 안전하게 건져낼 수 있는 이러한 위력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혀는 바로 이러한 방향으로 사용되어져야만 합니다. 반면에 혀가 우리 가운데 부정적으로 사용될 때 혀는 나, 나를 비롯해서 다른 사람들, 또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파괴하고 황폐화시킬 수 있는 이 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혀가 이중적으로, 위선적으로 사용되는 이러한 경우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참된 믿음을 소유한 그리스도인들의 혀의 사용의 방법, 어, 방법과는 전혀 거리가 먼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일관된 혀, 정직한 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우리가 거듭났잖아요. 성령을 통해서 새롭게 거듭난 사람들은 그의 믿음을 바로 그의 삶 가운데 특별히 자기 혀에서 나오는 이러한 일관되고 정직한 이러한 혀의 모습을 통해서 그 믿음을 증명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짠물이 단물을 낼 수 없는 것처럼 거짓된 믿음이 선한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새롭게 된 그 마음만이 순전하고 정직한 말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록 완벽하지 않더라도 혀에서 나오는 이러한 특징들, 선한 영향력, 혀의 일관성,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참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거듭남의 특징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계속적으로 개발해야 될 이러한 성품임을 보게 됩니다. 시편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다윗의 이 고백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저희 입술에서, 입술과 혀에서 나가는 이러한 말들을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뜻에 따라서 경건하고 또 신중한 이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은 한 주도 평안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